사진에는 촬영 전 길가메시 수트를 입고 카메라를 응시하는 마동석의 늠름한 모습이 담겨 있었다. 또 다른 사진에서는 가수 겸 배우인 해리 스타일스와 엄지척 포즈를 취하고 있었다. 해리 스타일스 역시 이터널스에 출연해 흥행에 기여했다. 11월 3일 국내에 개봉한 이터널스는 29일 만에 300만 고지에 올라 올해 개봉한 외화 중 가장 뛰어난 흥행 성적을 거뒀다. 이터널스는 마동석의 할리우드 진출작이자 생애 첫 마블 영화 출연작이다. 이 작품에서 가공할 만한 힘의 소유자 길가메시로 분해 활약을 펼쳤다. 마동석은 마블 계약 당시부터 한 편이 아닌 여러 편 출연을 계약해 향후 마블 작품에서 다시 한번 활약할 것으로 보인다. 이메일 주소.